저는 독일 아헨 어, 시립극장에서 일 카펠마이스터와 부음악 감독을 맡고 있는 정찬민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야나첵 음악은 야나첵만이 보여주는 색채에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소한 것 같으면서도 익숙한 화성이나 멜로디가 있고, 익숙한 것 같으면서도 새로운, 들으면 들을수록 익숙해지는 그런 매력이 있는 작곡가라고 생각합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야나첵 작품 중에 처음 실황으로 접한 작품이 이 영리한 여우인데, 그때 제가 느꼈던 그런 감정들, 그런 생각들, 그리고 제가 그때 느꼈던 그런 신선한 충격을 우리 부산 관객분들께서 느꼈으면 좋겠고, 무거운 내용이 아니고 야나첵 오페라 중에서도 유쾌한, 물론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는 내용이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마음으로 안 오시고 가볍게 작품을 즐기러 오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은 부산은 제가 나고 자란 곳이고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곳이기 때문에 항상 부산에서 연주하는 마음가짐은 설레고 기쁘고, 그리고 제가 자라서 성장해서 부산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기쁘고 뿌듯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게 제일 기쁘고, 두 번째는 전막 오페라, 제가 항상 독일에서 하던, 유럽에서 하던 것을 처음으로 집에서도 하게 돼서 저 영광인 것 같습니다.